쫓아갈 돈도 없어. 쟤네는 둘이 환상의 콤비야. 많아라 많아.
맨날 말로만 그래 얘네들. 이만 원 이거 그람으로 파- 파는 거라서 몇 개라고 얘기를 못해.
그런 거 안 하니? 왜?
아예 큰 거로 다 할까?
내가 그냥 지도하는 거 찍을게 이번에.
응.
이게 지금
알았어.
이모한테 그냥
응.
손님인데 만 원어치가 어떻게
지도하는 거.
알았어. 어.
존나 웃기게 찍어줄게.
많이 넘어갔다. 그냥 드릴게.
어느 횟집은 어디로 가는데? 식당 해드릴게.
어. 어.
액션.
액션.
여기요. 그러면 얼마?
너 뭘 찍을라 그래?
아, 그냥 해 뜨는 거 찍는 거야.
삼만 오천 원이야?
해 잡는 거.
예?
요거, 응? 아니.
뭐 얼마?
삼만 원에다가 사만 원.
오. 오. 큰 칼로 잡아야 돼.
오빠의
으아. 오, 피가 많이 나온다.
형 마세요.
회뜨기 기술 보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어, 해 뜨는 거 배우려고 집에서. 그러니까 낚시 많이 다니잖아요.
맛있는 거 드실래면 요즘은 숭어가 제철.
그러니까 요새 낚시들을 많이 다녀가지고.
숭어는 뜨기가 쉬워요.
음.
큰 것도 있어. 광어우럭은 사계절용이니까 이건 도마만 하세요. 이 정도는 네 분 정도 드시면 이 정도는 하셔야 돼. 진짜 좋아요. 살덩어리야. 이건 어디 가나 여기 소래 어디 가나 키로에 삼만 원이야.
저녁?
그냥 우럭 한 마리에서 오만 원에
손에 힘을 빼고선 딱 벗겨야지 잘 벗겨져요.
예.
이 킬로는 육만인데 우럭 한 마리 서비스에다가
아, 손에 힘을 빼고.
음, 벗길 때는 손에 힘을 빼고선 벗겨야지.
예. 예. 원래 우리 목적이 이거 해 뜨는 거 기술 그거 하려고 그랬는데 저 새끼가 장난, 저 새끼, 저 새끼가 장난,
이거 하시고 숭어를 그냥
꽁트로 나간 거지.
예. 장난을 쳐가지고 야, 해 뜨는 기술을 알려주자. 어, 너가 기술을 갖고 있으니까.
이만 원인데 만 오천 원에 드릴게.
아, 근데 자꾸
그러면은 네 분에서 칠천 원. 진짜 좋아. 도미는 어디 가나 지금 자연산 없고 숭어만 자연산. 자연산은 지금 숭어밖에 없어요. 이제 곧 돼야지 이제는 자연산 광어산.
갑자기 꽁트로 간다고 막 웃기는 거 하자고 막 말도 안 되는 거.
이거는 근데 양보다 질이에요. 삼촌. 양은 광어보다 많이 나오잖아. 육 조 이렇게 나오는, 나오는 거라.
이건 숭어 밤이라 그러는 거예요.
어느 거요?
숭어 밤.
밤?
음. 이게 맛있어요.
똥집 같은 건가요?
예, 그렇지, 그렇지.
음.
요거 하나 먹으면은 숭어 한 마리 다 먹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아, 음.
어, 아직 안 나왔어요?
아까 제일
네. 요새 멍게철이라 멍게가 이렇게 좋아요.
어, 살이 되게 많네.
예, 맑고 깨끗하고 맛있고. 해삼에 요 날개는 빼버리고
음. 음.
그냥 썰기만 하면 돼요.
음.
해삼은.
<laughs> 누구나 할 수 있는 거네.
그렇지. 해삼은 내장도 다 먹어요.
내장도요?
네. 이거 알은 빼고 이건 내장.
어. 어.
삼촌 식당 해드려?
아, 잠깐만, 잠깐만. 아,
흥정하는 거 이젠 찍어. 소리에 이제 흥정하는.
끊고 갔었어야 되는데. 아. 어. 어.
어, 모시고 갔어. 돈, 돈 안 받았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사만 원 내가.
네. 이거 이거 가지고 가요. 저기 여기 식당 가실까요? 식당 여기 내부. 네, 매운탕 여기 맛있어요. 쭈꾸미가 비싸요, 형님. 여기는 싸게 드리는 거야. 어시장이라 물고기를 싸게 드리는 거야.
음.
양이 많아요. 네, 요리해줘요. 뭐 볶음해달라면 볶음해드리고, 아니면은 여기 매운탕 끓이시잖아요. 매운탕 끓이는 데다가 그냥 샤브샤브해서 드셔도 되고.
어, 이건 크다.
굉장히
얼마야?
이보다 더 큰 것도 있어.
와.
일 킬로그램요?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담아줘. 여기 돈 계산해.
음. 일반 사람은 못, 암만 해도 못할 것 같아.
감각이 있어야지.
음.
감각이 있으면.
오만 원 내라.
왜, 오, 왜 오만 원을 왜 내려놔?
아, 진짜.
왜 갑자기 오만 원을 내놓는 거야? 또라이 같아.
예, 얇게 썰어드릴게요. 네, 명함 하나 드릴게요.
오. 좀 이따 쓸면 안 되냐?
안 돼.
네.
어? 저거 쓰는 거 보면 되잖아.
아. 아니, 그거, 그거 쓴 거는 그거. 여-
부드럽게 부드럽게. <laughs> 아, 장난치면서 해야 된다고.
아, 좀 장난치지 말고.
병신 또라이 새끼야.
아, 이거는
부드럽게 하라고.
이상하지. 아, 저 새끼 진짜.
새끼 아무것도 안 돼.
아, 응?
야, 뭐야? 야, 딴 새끼 알아봐 그러면.
왜?
어? 어. 어디서 이 새끼가 씨. 어? 소래 최고 칼자 앞에서 뭐 하는 거야, 이 새끼야?
알았어.
어? 똑바로 안 할 거야? 죽을라고 이제 씨.
알았어.
어? 똑바로 할 거야 안 할 거야?
똑바로, 똑바로 할게.
어, 어디서 이 새끼 이거.
이거는 뭐야? 숭어랑.
이건 숭어랑 우럭.
아, 우럭.
최고의 칼잡이에 쓴 이 언지숭어라고 해요, 이건.
어, 예.
웃지 마, 이씨. 뒤질라 이거 어디서 웃어. 아, 죄송합니다. 아, 나 이씨. 뭐 하는 거냐, 너?
알았어.
어? 이모, 칼이 보이잖아요. 뭐 하는 거냐고.
아, 저, 아, 이렇게 찍으면은 편집하기 되게 어려운데.
어?
이렇게 하면은 편집하기가 되게 어려워. 편집하기가 되게 까다로워진다.
봐봐, 이거 찍어.
아, 안 돼. 얼, 얼, 얼굴, 얼굴 나와. 얼굴 나와. 아, 깜짝이야. 얼굴, 예의가 아니지. 얼굴 나오잖아.
나 보고 있는데.
어? 어, 깜짝이야. 이거 찍었잖아.
저 이모는 있잖아.
응.
내가 승질내 이렇게 됐잖아. 진짜인 줄 알아.
아, 그래.
아, 미치겠다 내가 진짜. 아, 웃겨. 진짜 개그맨 했어야 되는데.
응. 할 수 있어.
어?
할 수 있어.
개그맨?
어.
나.
걔, 캐리어 친구들 걔 이걸로 하다가 저기로 간 거 아니야.
어. 어.
공중파 방송으로 스카우트.
아, 개소리 하지 말고 그냥 치킨 하세요.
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짓거리고 있어.
네. 아, 이렇게 하면은 편집하기 되게 어려운데.
자, 오늘은 어떤 칼질을 보여드릴까요? 오늘은 제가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필리핀에 한 잠깐 일 년 정도 있었는데 거기 이 세부 세부 섬에 있었는데 거기에서 그냥 어설픈 장인한테 배운 거예요.
해바라, 해바라기 건법. 응.
<laughs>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laughs> 예? 예.
이 필리핀 어설픈 장인한테 배운 칼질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아, 요번에는 필리핀에서 배운 거?
예, 이 필리핀 장인들은 저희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땡겨 이 이도 칼질을 쓰잖아요.
응. 응. 응.
필리핀 그 장인들은 밀어 쓸더라고.
응.
밀어서. 어? 밀어서. 이렇게 어떻게 쓰는지 몰라. 어? 이렇게 쓸더라고. <laughs>
회, 회 망쳐놨어, 아주.
내 제자 왔어요. 옆에
어디?
얇게 썰어달라 그래서 얇게 썰어주는 거야.
응.
지금 아직까지는 숭어가 철이라 맛있어요. 아삭아삭해요. 숭어.
맛있겠다, 이거는.
응?
맛있겠다고.
맛있어요, 숭어 지금. 엄청 맛있어요. 그죠? 순자 이모? 어떻게 생각하세요? 숭, 숭어에 대해서 한번 말씀 한번 해봐요.
철 따라 철 따라 먹는 거니까 숭어 철이니까.
이모가 생각하기에 소래의 최고의 칼잡이 누구야? 아, 얘기 좀 해줘요, 진짜. 예?
몰라 나는.
아, 나라고 얘기해주면 안 돼?
그래요, 기덕이가 최고요.
들으셨죠? 김현석 씨, 들으셨어요?
네. 네.
제가 최고의 칼잡이라고 얘기 들으셨죠?
아, 이거는 먹을만하다.
네, 맛있어 보여요?
응.
아, 내가 걸로 아, 글로 들어가시라고 그랬는데 오, 이쪽으로 오세요 그러면. 내가 아저씨한테 글로 들어가시라고 얘기했는데.
<laughs>
어.
우리 거래처 식당인데 약간 어리버리해요.
응. 아, 그런 얘기는 하지마. 너 되게 싸가지 없어 보이구나.
아, 내 컨셉트야, 이씨.
알았어.
어? 재미가 없잖아요. 방송이 좀 재미가 있어야 되는데 아무 말 없이 어떻게 해를 뜨냐고요.
그래, 재밌게 하면 되지. 그러니까.
그러면 지루해서 다 넘긴다고요.
음.
그래서 내가 어떻게든 뭐로 말을 하려고 그러는데 옆에서 그렇게 태클 걸 거예요?
알았어.
네?
형, 이거, 이거 떨어진 거 아닌가?
아니야, 그거 딴 거야.
밤톨.
어, 그거 안 줬어, 그냥.
왜?
안 줘도 돼, 그거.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안 먹어. 징그럽다고.
음. 아, 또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거 호, 뼈.
이 가, 이게 가운데 뼈. 가운데 뼈를 제거하면,
호불호가 그렇게 갈리네.
아, 갈려도 상관없어. 내가, 내가 제일 잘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살면 돼.
그래.
안 그래?
응.
응? 옛날에 이천, 이천칠 년도에 내가 그 월미도 그 박성현 씨한테 배운 칼질인데 그 사람 유명한 사람이에요.
음.
진짜로. 자, 이제 거진 다 완성돼 가는데 이 도미는 기름이 많아요, 사장님들.
그 되게 맛있다 그러더라고.
음, 맛있는데 이제는 이거는 초장을 찍어 먹는 것보다 와사비 간장을 찍어서 먹는 게
음.
같이 있다가 아저씨만 쏙 들어갔고.
제맛이죠. 여기 순자이모,
근데 집에서도 이렇게 할 수 있겠냐?
응?
어?
사람들이?
뭐라고?
집에서도 이렇게 할 수 있겠어?
뭐를?
이렇게 뜰 수 있겠냐고.
그럼 어디 가서나 다 되는 거지. 응?
집에서도?
그치, 너 같은 새끼들은 못 떠도 웬만하게 이젠 뭐라고 해야 되냐, 손재주 있는 사람도 있지.
응. 응. 응.
그런 사람들은 조금만 하면 돼. 뭐 장인 장인 뭐 이런 개소리들은 다 개소리 하는 거고 다 똑같아. 그냥 말이 반을 먹고 들어가는 거야. 야, 미용인이 미용사냐? 말 잘해서 미용사지?
네 손가락 잘릴 뻔했다.
아냐? 말 잘해서 미용사지?
네 손가락 잘릴 뻔했다. 야, 나, 나 먼지인 줄 알았는데 장갑이었지. 어, 야, 네 손,
어, 죽을 뻔. 어. 어.
어, 어떻게 손 또 물에
야, 큰일 나.
어. 아씨, 손도 잘리고 그래봐야지 정신 차리지.
아, 인류의 칼잡이는 그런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응. 아무것도 아니야, 엄마.
어,
어? 알았어?
손가락이 없다라는.
그치.
응.
아, 난 이 뱃살이 너무 싫더라고.
조금만 또 조그만 접시 찾으니까 안 보이네.
응.
근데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조그만 접시. 이쪽에는 없나 봐.
그지?
자, 마무리는, 마무리는 한번 이렇게 옆으로 한번 찍고 이렇게 한번 찍어봐.
완성. 한번 들, 들어줘.
응?